예수소망교회 주일예배 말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이제 내년이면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요사이 대선 후보들이 서로 토론하고 자신들의 공약을 내세워서 자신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사람을 정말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뽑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크다고 인정하시는 자가 어떠한 자인지를 우리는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국, 통일 왕국의 다윗은 그가 뽑힐 때 하나님께서 그의 중심을 보고 뽑으셨습니다. 겸손한 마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사랑했기 때문에 시편 가운데 많은 그 찬양시가 다윗의 시로 꼽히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아니라 자신은 인간의 왕이고 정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그는 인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늘 양치기 목동과 같은 연약한 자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뽑아주었다고 깨닫고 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라를 이끌어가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의 후손으로 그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시겠다는 다윗의 언약도 주셨고 또 다윗의 그 계보를 통해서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또 그 아들 솔로몬 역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의 그 왕위를 이어받았을 때 열왕기상 3장의 7절 보면 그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주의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처럼 솔로몬 역시 자신을 종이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이 기도를 기쁘게 여기셨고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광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대선을 앞두고 이 나라를 이끌어갈 대통령을 뽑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명철을 가진 자, <clears throat> 진정으로 국민을 사랑하는 자를 뽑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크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자는 어떤 자이며 또 세상에서 큰 자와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진정한 리더의 자격과 조건은 무엇인지를 이 시간에 깨달으시고 우리 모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세상에서의 그 큰 자의 개념, 높은 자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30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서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곳을 떠나, 여기서 그곳이라는 것은 바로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그 변형 사건이 있었던 그 높은 산을 말하는데, 거기서 귀신 들려 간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던 소년을 치료한 장소를 말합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떠나서 이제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셔서 초창기 그 선교를 하셨던 가버나움으로 다시 돌아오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마지막 목적지는 갈릴리의 가버나움이 아닌 결국 자신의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예루살렘이었죠. 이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수난받으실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던 중에 잠깐 이제 당신의 갈릴리 사역의 거점이었던 가버나움에 들르셨고 또 거기서 자신의 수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예언을 하십니다. 오늘 마가복음에서 <clears throat> 예수님이 자신의 수난을 예고하시는 것은 두 번째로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자신의 수난을 예고했을 때는 마가복음 8장 31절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말리는 그러한 장면이고, 오늘 말씀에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의 두 번째 수난을 예고하시고, 그랬을 때 제자들은 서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고 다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예수님이 또 수난 예고를 하실 때 야고보와 그 요한이 어머니를 앞세워서 자신들을 높은 자리에 올려달라고 했을 때 제자들이 분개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의 수난을 얘기하고 있지만 제자들은 그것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또 그것을 묻기도 두려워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이러한 모습은 결국 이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십자가의 수난을 앞두고 남겨질 제자들이 받아야 할 그 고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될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제자들은 그 마음 가운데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그런 야망이 남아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갈릴리를 떠나서 가버나움으로 향한 것이죠. 결국 예수님은 메시아로서 대적들에 의해 굴욕을 당해야 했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부활 승리해야 하는 그런 사역이 남아 있었지만 제자들은 그것을 제대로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그 고난 앞에서 자신이 당해야 될 그 고난의 의미를 밝히시고, 예수님이 원하는 나라는 이 세상에서의 현세적인 영광과 권세를 누리는 것이 아니고 바로 죄인들을 위한 그 영혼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어린아이를 예를 통해 겸손과 희생의 삶을 살아가는 자가 진정으로 큰 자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32절에 보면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과 부활에 관한 말씀을 들었음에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결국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누가 큰지, 누가 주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지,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정치적인 메시아로서 로마 제국을 뒤엎고 새로운 왕국을 건설할 때 누가 가장 높은 지위에 오를 것인지 이것에 더 관심이 집중돼 있었고, 갈릴리를 통과해서 이제 가버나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논쟁을 해왔던 것입니다. 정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을 그림자와 같이 따라다녔던 제자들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세속적인 이 땅의 영광을 추구하는 그릇된 정치적인 메시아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들에게는 모두 누구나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는 명예욕구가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높아지려고 하는 인간의 이러한 죄악된 본성이 깨어지지 않는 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의 낮아짐에 동참할 수 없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 8절에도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결국 주님의 이 고난에도 동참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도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 안에서 내 자신을 높이려는 이 마음을 깨뜨리고 복종시킴으로써 그리스도를 따라갈 때 우리는 참된 제자라고 불리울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큰 자가 되기를 원하는 이 욕망은 그 이유가 바로 인간의 원죄 때문에 그런데요. 영적인 무지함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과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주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3절에도 보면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세상의 신, 공중권세 잡은 사단의 세력은 우리의 마음을 혼미하게 해서 주님의 복음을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 복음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를 때 사단이 주는 마음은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섬기게 되고 자신의 유익과 만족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마태복음 25장 14절 15절 달란트 비유에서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즉 주인의 소유를 가지고 종들에게 그 능력대로 막 달란트를 주고 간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각자의 은사의 그 능력에 따라서 달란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생명, 우리의 생명조차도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그 기간 동안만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소유일 뿐이고 우리 인간의 진정한 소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청지기의 개념을 가져야 하고 다윗 왕이 역대상 29장에 11절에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또 12절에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결국 하나님의 그 모든 소유를 맡겨주셨다가 우리는 다시 또 그거를 되돌려 드리고 이 세상을 떠나는 연약한 인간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무엇을 소유하려고 높아지려고 그런 것들은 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섭리를 모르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가 우상이 되어서 그렇게 높아지려는 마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원죄를 인정하지 않는 그 종교는 이단이라고 웨슬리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이 우리 인간, 하나님의 창조한 인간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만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고, 결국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타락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간은 결국 사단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되고 자신이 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과 원수지간이 되어서 그 탐욕과 물질의 노예가 되고 사단과 함께 멸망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사람이 자기를 드러내려 하고 높아지려고 하고 또 그래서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것은 사단의 속성이지 성령의 속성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나를 높이는 것은 결국 내가 우상이 되는 것이고 사단이 주는 생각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 인간은 구원받아야 될 존재이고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지 않으면 이런 사단이 주는 생각에 빠져서 결국은 서로 사람끼리 비교하고 시기와 질투를 유발하게 되어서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나오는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결국 우리 인간의 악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성령의 임재와 거듭남을 통해서 내 안에 이러한 철저한 죄를 깨닫고 거기서 주님 앞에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고 변화를 체험하지 않는 한 누구나 죄의 종이 되어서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 사울을 뽑아서 왕으로 세워주셨지만 사울은 결국 그가 왕이 되자 권력을 잡게 되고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아말렉 족속을 멸하라고 했지만 순종하지 않고 결국은 그는 자신의 비석까지도 세우면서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다윗을 10년이나 시기와 질투심으로 쫓아다니다가 일생을 허비하고 결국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고 전쟁터에서 자살하는 비극적인 인생을 맞게 됩니다. 결국 이처럼 우리 안에 나를 높이고 높아지려는 이런 우상에서 죄에서 결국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어떤 자냐? 섬기는 자, 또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자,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는 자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33절에 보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35절에 예수께서 앉으사 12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결국 누가 더 크냐고 쟁론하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큰 자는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을 다른 성경에는 높아지려는 사람 이렇게 나오죠. 결국 36절에서도 보면은 겸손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가 가장 큰 자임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예로 들어 설명하십니다. 어린아이는 약한 존재이고 힘이 없고 가장 또 무시를 당하는 그 당시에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그 순한 예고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관심은 누가 더 크냐라는 것에 관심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논쟁이 무가치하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결국 예수님을 따라가는 높은 자는 세상의 원리와는 달리 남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높은 자라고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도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제자들은 자신들의 세상적인 가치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고난 없는 영광만을 추구하고자 했지만 진정으로 예수님의 부활의 영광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 때문에 모든 사람의 종이 되셔서 고통을 당하셨기 때문에 부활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 성육신 사건, 인간으로 오셔서 고난당하신 이 겸손한 모습, 이걸 통해서 우리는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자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큰 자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달을 뿐 아니라 자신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5절에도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겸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자만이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올바른 섬김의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많은 선행을 베풀고 나서 때로는 자기 만족 또 보상의 심리를 가지고 그렇게 선행을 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결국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러한 선행을 베푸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그 선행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것임을 그가 고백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려는 마음으로 선행을 베풀게 되기 때문에 결국 그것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큰 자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누가복음 9장 62절에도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에 애착을 가지는 자, 그것은 결국 자기를 우상화시키는 것이고 하나님보다 자기를 만족시키기 위한 자이기 때문에 결국 이것은 온전한 희생이나 헌신이라고 가치를 매길 수가 없는 것이죠. 36절 37절에도 예수님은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한 자를 영접하고, 영접이라는 말은 결국 그 아이의 필요를 다 채워주는 것도 말합니다.
결국 영접이라는 단어 속에는 이렇게 받아들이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은 결국 그 아이를 자기 자신의 집에서 데리고 와서 교육하는 거, 그래서 아이를 먹여주고 또 가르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영접이라는 그런 의미가 들어있는 것처럼 섬김과 이 영접은 마차의 두 바퀴처럼 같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섬김이 희생과 헌신이라면은 영접은 또 동정과 사랑으로 그 사람을 도와주는 것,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영접이라고 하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 어린아이 하나를 바라봤을 때 예수님이 그 아이를 영접하는 것, 도와주는 거를 예수님에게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신다고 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이런 그 선행과 봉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거라는 거를 우리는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어린이와 여자는 당시에 사람의 숫자로도 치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라는 단어가 파이디온이라는 그런 헬라어인데요. 결국 히브리어 나아르라는 단어와 같은데 나아르는 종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결국 이처럼 그 당시에 무시되던 종과 같은 단어로 취급된 이 어린아이는 영접을 하라, 즉 편지나 선물, 손님 이런 지식을 받아들인다, 수용한다라는 그런 영접이라는 단어가 있고 결국 그 아이 하나를 교육시키기 위해서 자신의 가정에 받아들인다는 것은 아이의 필요를 채워주고 도와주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섬김과 섬김의 이 본을 보이신 예수님, 우리의 대속물이 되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결국 또 영접한다는 것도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이 결국 영접과 섬김이 같이 가야 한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가 더 큰지를 다투는 제자들의 모습은 모든 인간의 자화상입니다. 그 누구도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의 종으로 살면서 자기만을 높이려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과 같이 여겼다고 했고 3장 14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쫓아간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기독교 역사상 그토록 위대한 업적을 남길 수 있었고 결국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것을 섬기는, 우리 자신의 것을 가지고 섬기는 삶을 살 때 몇백 배 이상으로 갚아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못한 인간은 죄성을 갖고 있어서 성령과 진리로 그 자아의 본성, 죄성을 넘어서지 못하는 한 평생 죄의 종으로 살다가 그 세상의 명예와 권력을 위해서 쫓아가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날 우리 기독교 역사를 바라보고 오늘의 현실에서 날개 없이 추락하는 그런 목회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를 마치 개인 기업처럼 여기거나 자신이 왕이 된 듯이 군림하는 모습, 돈과 성공, 권력과 명예, 업적에 지나친 욕심에 빠진 이러한 모습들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는 추악한 모습을 보여줄 뿐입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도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라. 결국 이런 말세의 악한 모습을 볼 때 우리는 더욱더 성령에 의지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내 안에 있는 그 자아의 탐욕을 날려버리고 씻어버리고 태워버리고 하나님의 거듭난 자녀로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큰 자가 되기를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갔을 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하셨는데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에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결국 우리는 이 땅에 유한한 삶을 살아가는 존재인 나그네와 같은 존재입니다. 나를 만족시키고 나를 높이려는 그런 어리석은 명예욕과 큰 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겸손한 예수님의 모습을, 삶을 따라가는 참된 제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큰 자가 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